자, 안녕하세요. 큐투브입니다. 제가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오랜만에 메가민크스, 아, 오랜만이 아니지. 제가 또 메가민크스 공식 1, 2, 3단계 올렸었잖아요. 아, 못 보신 분들은 제 영상에 들어가셔서 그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자, 죄송하고요. 그러면 일단 오늘은 메가민크스 여러분들이 맞추셨으니까 원래 제가 잘 생각이 안 나네요. 일단 하도록 하죠. 자, 일단은 메가민크스는 정 12면체가 다 돌아가는 퍼즐이죠. 그리고 조각이 100개가 넘습니다. 그래가지고 굉장히 어려운 퍼즐인데요. 저도 이 큐브 맞출 때 좀 고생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이 큐브를 다 맞추다 보니 저도 쉬워졌습니다. 자, 그리고 이 세 개의 큐브들, 제 집에 지금 이 네 개가 제 주큐들이고 또 큐브들이 있는데 그걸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큐브들을 가져오도록 하죠. 바로 이 세 개의 제가 별로 안 쓰는 그런 큐브들입니다. 이건 뭐 에디슨 신광사의 3 곱하기 3 곱하기 4 큐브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windmill. 이것도 좀 제가 자주 쓰는데 거의 2주에 한 번씩 만져가지고 좀 뻑뻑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에디슨 스퀘어입니다. 정말 안 돌아가는 그런 스퀘어입니다. 제가 봤을 때 지금 제가 만져본 스퀘어 중에 제일 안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이제 이 큐브도 간단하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큐브 섞고 이 큐브는 트위스트를 통해서 맞춰주는 겁니다. 자, 일단 하얀색, 아무 하얀색이나 아래에다 둡니다. 그리고 만약에 하얀 초록 이렇게 있으면 하얀 초록을 찾아요. 여기 있죠? 근데 지금 이게 대각선이 돼야 되는데 일자가 돼 있잖아요. 그럼 엇갈리게 한 다음에 올돌레 대각선이 됩니다. 그럼 여기서 트위스트 한번 해주면 여기 들어갑니다.
여기도 일자, 올돌레, 트위스트. 여기도 대각선, 트위스트. 자, 그럼 이제 여기서 노란색을 맞춰줄 건데, 노란색은 도롤, 도롤, 돌레, 돌레 해주면은 여기 노란색이 생기는데, 이 노란색에서 여기 이 노란색과 여기는 상관없습니다. 아, 여기도 물론 상관이 있지만 여기는 이게 여기 노란색이 이렇게 엇갈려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렇게 두 개가. 그러면 얘는 신경 쓰지 않고 그냥 이렇게 여기서 F 트위스트 F 해주면 이런 모양이 되는데, 그럼 또 여기 또 이렇게 F 트위스트 F. 제 엄마 소리가 들리네요. 자, 여기서 또 여기서는 이렇게 하나만 있고 여기 이렇게 맞을 때는 여기서 도롤 도롤 돌레 돌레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게 기본형입니다. 여기 이렇게 한 면 맞고 여기 두 개 안 맞는 거. 여기선 잘 봐야 됩니다. 소리 안 내고 할게요. 이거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겁니다. 다시 한번. 아니다. 이거 아닙니다. 이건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되고요. 이거 또 나왔다. 이런 상황에서는 여기 이렇게 하나 이렇게 돼 있는 부분에서 해주시면 이렇게 한 면 맞고 여기 두 개 만든 상황이 됩니다. 그럼 여기서 또 해주시면 다 맞습니다. 그럼 여기서 전 마치겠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